안녕하세요. 일산에서 올바른 손세차를 하고 있는 프로 detailer 고경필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아이오닉 5가 들어왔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감사드리고 그래핀 코팅을 선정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차량 검수를 하면서 이제 상단 하이 글로시 있는 쪽 A 필러나 C 필러까지 하이 글로시 있는 부분에서 이제 출고될 때 이제 기스가 좀 있었나 봐요. 그래서 기계를 돌려서 데미지가 좀 있어서 몇 개 있는 거를 다 없애드리겠다고 고객님한테 얘기를 했었고요. 꼼꼼하게 검수를 했는데 차량에 하자는 전혀 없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오늘 밤에 이제 시공을 들어갈 거고, 좀 이따가 시공하면서 다시 영상을 찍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은 또 예전에 오시던 렉스턴 차주분께서 또 오셔가지고 골드 케어를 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이제 오랫동안 케어라는 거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셔서 이제 하나하나 꼼꼼하게 더 케어를 해드렸고, 이런 식으로 세차하는 거는 잘 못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좀 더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가격이 그냥 가격만 비싸진 게 아니라 뭔가 더 하나하나 때를 없애고 그 안에 있는 속 안에 있는 것까지 파서 없애는 거를 하나하나 해드렸고, 차량 갈변 같은 경우에도 다 없애드렸습니다. 타이어 같은 경우에 갈변이 좀 심한데 사진에